차선 이탈 시연하겠습니다. 우측, 예, 이상 없고요. 좌측, 예, 이상 없습니다. 예, 스마트 크루즈, 예, 기능, 예, 잘 되고요. 이상 차선 이탈 시연 마치겠습니다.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머플러 부식 없고 깨끗합니다. Lower arm, upper arm, tension arm, 대오통, 예, 상태 아주 좋고요. 부싱 상태 좋습니다. 앞에 샤프트 부싱 상태 좋고요. 미션, 미션, 예, 누유 없습니다. 엔진, 엔진 누유 없고요. 이쪽 엔진, 예, 누유 없습니다. Lower arm, 예, upper arm, 예, 쇼바, 예, 상태 좋습니다. 오일팬 누유 없고요. 이상 하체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큰놈입니다. 오늘은 아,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아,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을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지금의 제네시스가 아, 이 제네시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영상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 헤드라이트, 예, 백화 없이 깨끗합니다. 안개등 상태 좋고요. 예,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예, 타이어, 예, 칠십 퍼센트, 예, 전면, 예, 깨끗합니다. 예, 반대편 운전석, 예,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예, 안개등 상태 좋습니다. 타이어 칠십 퍼센트, 예, 휠 상태 깨끗합니다. 예, 하이 글로시, 예, 깨끗하고요. 메모리 전등 시트 이상 없고요. 아, 도어 손잡이, 예, 깨끗합니다. 예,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동, 예, 유추받침 들어가 있고요. 에코피 들어가면 씨디아이 팔 단 미션이죠. 예, 오토 홀드, 예, 전자 파킹, 예, 각종 스위치 이상 없습니다. 전동 파워 틸팅, 열선 스티어링, 예, 이상 없습니다.
이 차량은 예, 이십일만 킬로, 예, 이십일만 킬로, 예, 주행했습니다. 음, 리어 전동 커튼, 예, 예, 이상 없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 예, 이상 없고요. 후방 카메라, 예, 깨끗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아, 실내 클리닝 광택 완료하여 차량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뒷좌석 가보시겠습니다. 예, 뒤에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워크인 시트, 예, 들어가 있고요. 예, 작동 이상 없습니다. 뒤에 콘솔 박스, 예, 이상 없고요. 앞에, 예, 뒷좌석, 예, 열선 시트, 예, 각종 스위치, 예, 이상 없습니다. 예, 천장, 예, 보시겠습니다. 예, 천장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뒤로 가보시겠습니다. 예, 뒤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예, 뒷타이어, 예, 상태 양호합니다. 예, 트렁크, 예, 트렁크, 예, 대한민국의, 예, 초창기, 예, 후륜구동, 예, 모델, 예, 플래그십 세단, 예, 현대에서 초창기에 만든 제네시스입니다. 예, 트렁크, 예, 깨끗하고 넓습니다. 예, 뒷타이어, 예, 양호하고요. 예, 휠 상태 좋고요. 예, 반대편 조수석 쪽, 예, 이거는 브이아이피 팩이 들어가서, 예, 가죽, 예, 브라운으로, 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시트, 예, 보시겠습니다. 예, 클리닝 완료해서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반대편, 예, 보시겠습니다. 예, 도어 트림이, 예, 브라운 가죽, 예, 스티치가 들어가서 아주 깨끗합니다. 예, 도어 손잡이 카바 깨끗하고요. 예, 대시보드, 예, 아주 깨끗합니다. 예, 브라운 가죽, 예, 깨끗하고요. 예, 운전석 시트, 예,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 예, 깨끗합니다.
여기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예, 상품화 작업 완료됐습니다. 전액 할부 전국 탁송 타시던 차와 대차 가능하시고요. 항상 발로 뛰는 큰놈 되겠습니다. 날씨가 더운 가운데 구독자, 시청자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쭉 보시겠습니다. 좋은 차 전국 최저가로 판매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쭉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 보시고요. 자, 후면 보시겠습니다. 후면 네, 깨끗합니다. 네, 뒤에 예, 제네시스 어, 전기형하고 이것도 후기형으로 나눠지는데, 예, 후기형은 음, 앞뒤 대로등, 예, 앞에 헤드라이트와 뒤에 대로등이 예, 틀리죠. 예, 보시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아, 구독해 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항상 어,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이상 비에이치 럭셔리 브이아이피 팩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